예전 토트넘에 엄청난 선수가 있었습니다. 전성기의 마이콘을 탈탈 털어버리기도 했고 제이의 긱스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압도적인 스피드와 클러치 능력을 갖춘 world class 윙포워드 였던 남자. 지금은 뭐 어우, good shot. 가레스 베일, 그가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게임 좋아하는 파콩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시작할 컨텐츠의 목표는 손흥민 선수 득점왕 시키기, 트로피 들려주기 등등 오로지 손흥민 선수를 위한 가레스 베일 키우기입니다. 선수 커리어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레스 베일 키워야 되니까 실제 선수를 선택을 해줄게요. 토트넘 홋스퍼를 골라주고요. 가레스 베일을 한번 찾아보죠. 가레스 베일 등번호 구 번에 가레스 베일, 능력치가 팔십삼으로 확실히 전작보다는 떨어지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네요. 팔십삼. 슈팅도 준수하고 속력도 팔십육, 크로스도 팔십칠로 괜찮고요. 개인기도 사성, 약한 발도 삼성, 피지컬도 키가 백팔십오. 네, 생각보다는 괜찮습니다. 자, 가레스 베일이 토트넘으로 런던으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네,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목표는 손흥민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서 가레스 베일로서 이 한 몸을 불사지를 거고요. 그리고 보면은 뭐 팀의 구단이나 선수 정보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또 보시는 여러분들이 잘 알 거, 아실 것 같아서 바로 한번 그냥 경기를 진행을 해볼게요. 라치오와 토트넘의 친선 경기이고요. 이제 또 합을 또 맞춰서 리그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한번 좀 연습을 한다는 개념으로 한 두 경기 정도 친선 경기를 한번 치러줄게요. 크로스 한번. 해리케인! 그렇지, 헤딩! 어, 아, 옵사이드. 야, 너무 아쉽다, 이거는. 크로스가 능력치가 좋길래 과감하게 한번 올려봤는데 해리케인이 한 두 발자국 정도 앞에 나가 있었네요. 아, 아쉽다. 근데 궤적이 상당히 또 괜찮네요. 가레스 베일 크로스 오른발인데도 만족스럽습니다. 루카스 레이바가 끌고 오고요. 임모빌레하게. 알베르토! 오! 루카스 레이바. 다시 한번. 코레아. 와! 미쳤다. <laughs> 야, 저기서 리턴 주고 다시 한번. 와. 코레아가 패스가 기가 막혔네요. 친선 경기 첫 번째부터 지금 약간 분위기가 안 좋아요.
A little bit in the second half. They've had some joy, really clicking, but just not quite there.
그렇지, 그렇지. 해리케인 크로스. 그렇지! 와, 진짜 해리케인 결정력 씨 미쳤다. 아니, 이 패턴이 너무 좋은데요? 크로스가 일단 너무 괜찮아가지고.
Replay, and it all starts with the delivery into the box.
자, 가레스 베일까지 오는 패스도 좋았고 크로스도 기가 막혔고요.
Just to get on the end of it.
<laughs> 저기서 발을 쏘서 넣네요.
That technique is.
자, 가레스 베일 어시스트 해리케인의 골로 일 대 일 동점인 상황에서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Plenty of talking points second half is
손흥민 선수한테 저는 이제 어시스트를 해야 되는데 그런 강박관념이 지금 있습니다. 손흥민한테 무조건 하나 먹여줘야 된다.
the ball with Milik. Will it be sufficiently imaginative? Sissoko.
시소코 측면 잘 열었고요.
Visualization and execution.
크로스 델레알리. <laughs>
It goes! The perfect header.
아니 씨, 크로스가 이거 무슨 치트키 수준인데요? 델레알리가 헤딩골을 성공시키면서 이 대 일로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토트넘.
Kick off again.
자, 벌써 두 개째 어시스트 가레스 베일. 좋아요. 합이 좀 잘 맞습니다.
Luis Alberto.
어시왕은 제가 하고 득점왕은 손흥민을 시켜야겠네요. 우리의 오버래핑 좋고요.
Aurier.
자, 오버레, 우리의 크로스 헤딩 해리케인. <laughs> 아니, 오른쪽에도 크로스 올라놓으면 무조건 골이에요 지금.
He's celebrating. Milinkovic Savic.
사비치 임모빌레.
What a line that.
아, 이거 큰일 났다. 루카스 레이바.
This game very much back on as a
골이 엄청 나옵니다. 우리 업사이드인가요? 아닌가요? Cutback 손흥민! 그렇지! <laughs>
to really bolster things
미쳤다 진짜. 와, cutback 한번 찔러봤는데 기가 막히게 또 손흥민 앞으로 가네요.
We've all hit these in training. First time, bang in the back
야, 어디선가 날라와서 어디선가 들어와서
of it.
Well, let's have another view.
이 cutback 패스를 받아서 기가 막힌 슈팅. 야, 역시 손흥민이다.
So the current score,
자, 사 대 이로 다시 스코어는 벌어집니다. 무슨 지금 친선 경기 첫 경기부터 난리가 났어요.
twenty minutes.
Round them, I suppose, to trying to go through the middle.
좋죠, 좋죠. 좋죠, 좋죠. 케인, 그렇지.
Create something.
나도 한 골 넣자.
Of keeping his composure.
이거 손흥민 아니잖아.
Is staring him in the face.
에이씨.
Cutting the ball.
<laughs> 로셀소. 와, 토트넘 진짜 화력 미쳤습니다. 가레스 베일 어시스트 네 개째. 후배들, 후배 양성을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노력해주고 있는 가레스 베일.
Pull back cross hard to defend against. Leads to a two v one on the keeper.
So two minutes of stoppage time to be added on.
치고 달리기 엄청 빨라요. 엄청 빨라요.
Difficult to stop him.
아, 가레스 베일 진짜 미쳤다. 체감 너무 좋은데요.
Performance, four in front now.
자, 이렇게 육 대 이로 경기가 끝나면서 가레스 베일은 한 골 네 개의 어시스트를 했나요?
Your assessment.
거의 모든 골에 관여를 하면서
Well, it must be a dream as a striker to play.
무리뉴 감독의 어떤 눈도장을 확실히 찍습니다. 평점 십 점 받았고요. 자, 일단 첫 경기를 치러봤는데 느낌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경기는 라싱클럽? 라싱클럽? 더 잘하는 팀 없나? 딱히 뭐 뛰고 싶은 경기가 없네요. 글라드바흐? 글라드바흐전 경기 뛸게요. 자, 두 번째 친선 경기이자 아마 마지막 친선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이 이상 또 친선 경기 진행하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진행해주고 리그 경기 바로 뛰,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ox joined Arsenal and England fullback Lee Dixon.
글라드바흐와의 경기고요.
And we have
마지막으로 손흥민이랑 합 한번 진하게 맞춰보고 리그 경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season tournament coming up for you. Hotspur up against Borussia Mönchengladbach.
Well, the group stage is over, Derek, down to just four teams now. It's been a good tournament, hasn't it?
아, 강팀으로 하니까 좋긴 좋네요.
Great preparation for the season ahead. I'm sure both teams are looking to cap it off in the final days.
자, 오리에게 연결이 됐고,
Terrific block.
자, 자카리아. 자, 코너킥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Lineup for
야, 이것도 베일이 코너킥을 차네요. 이러면 또 손흥민 찾아야죠.
Winks plays with Musa
이 정도 주면 손흥민이 받지 않을까?
and the focal point in attack today
Nope. 아이고, 씨.
from him in this match.
Well, four goals in his last three games. He's in superb form.
아이고, 공간 완전히 났고요.
He's going to
어어, 오, 자카리아. 요리스의 선방.
Away from danger. Winks.
여기.
Sissoko.
고 주고. 그렇지.
Bale slips it through.
좋았다. 델레알리.
Well, now in a dangerous and he has just fractionally misfired.
바로 감죠. 어!
Yeah, he should have put his laces straight through the ball.
아, 이걸로 치네.
Sometimes you can get too cute.
어우, 잘 감았는데 골대 맞고 지금 나간 것 같죠?
Well, that's the frustration.
잘 막았고. 이러면 역습이지.
Them down.
아, 근데 역습 토트넘 미쳤다. 손흥민의 뭐 가레스 베일에 빠른 선수들이 많으니까
Well, as you can see from the possession, there's little between these two teams. It's been a real tight, cagey affair. You just hope it opens up a little, that one of these teams is willing to take a few risks.
그만 있죠. 크로스 바로. <laughs> 크로스가 실패를 안 해. 아, 진짜 미쳤다. 가레스 베일.
You can see it again here. What a lovely inviting cross into the danger area that was.
델레알리에게 열어주는 패스 너무 좋았고요.
And what a great finish as well.
그냥 톡 찼을 뿐인데 누군가는 있네요.
Good connection with the ball, leaving the goalkeeper absolutely no chance.
페널티 박스 안에. 자, 또 어시스트 뭐 가동 시작했습니다.
Fantastic goal.
어시스트 공장장 가레스 베일. 아, 좋다. 아, 오리에 너무 좋아요. 측면에. 하지만 수비가 많고요.
수비가 많습니다. 좋아요. 요리오, 요리스. 요리오는 뭐야? 오레오도 아니고.
Bale
졌다.
to manoeuvre on the wing.
도어티 좋았어요. 크로스.
And Bale.
가레스 베일. 오!
It wasn't.
Well, that was like one of mine, or more to the point, like one of yours, Derek.
아, 너무 아쉬운데요? 그냥 앞으로만 툭 했으면 들어가는 건데.
Spot on with that as a player.
플레야? 플레야 선수가 또 에이스죠, 저쪽.
Stindl.
오! 아, 이거는 조금 레길론 너무 쉽게 뚫렸습니다.
Well, look at this again. It's all about being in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아, 이거 레길론이 막아줬어야 되는데, 와, 그냥 피지컬에서 그냥 밀리네요.
From that sort of range, there's only one winner.
Højbjerg.
호이비르 야무지게 한번 어, 잡아냈고요.
Spurs still on the attack with the minutes ticking away. Can they find a winner?
아, 이거 뭐냐.
He read it well defensively.
어, 시소코 좋아요.
And is it going to be Gareth Bale?
여기서 한번 감아볼까요? 그렇지! <laughs> 손흥민한테 기회를 줘야 되는데 자꾸 나한테 오네.
To question the defending there, they're all round him, nobody takes the ball off him.
바로 그냥 왼발로 감아봤는데, 아, 가레스 베일 왼발 살아있네요.
In the end, too late. Ball.
네, 이렇게 이 대 일로 끝이 나면서 또 토트넘이 승리를 가져왔고요.
His whistle. To the final.
이번에도 가레스 베일이 한 골 한 개의 어시스트를 했습니다.
Celebrations.
두 경기 야무지게 치렀으니까 이제 리그 경기 보러 가죠. 다음 경기가 바로 북런던 더비. <laughs> 와, 미치겠다. 바로 북런던 더비 치른 다음에 그리고 리버풀과의 경기 이후에 아스톤빌라. 자, 가레스 베일이 선발이 됐습니다. 리그 개막 경기이자 북런던 더비고요. 너무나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기 때문에 너무나 중요한 경기죠.
Hello, a warm welcome, and this is the scene here in North London.
자, 토트넘 홈에서 펼쳐지는 토트넘과 아스날의 북런던 더비입니다.
Ray, your reporting position, and joining me will be the Spurs
자, 홈팀 토트넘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포백의 오리에, 알더웨이럴트, 산체스, 레길론, 그리고 시소코, 호이베이르, 이선의 가레스 베일, 델레알리, 손흥민이 함께하고요.
begins in goal. Davinson Sanchez starts alongside Toby Alderweireld in central defence. The focal point in
원톱에는 해리케인입니다. 이에 상대하는 아스날의 골키퍼는 레노 골키퍼, 포백의 베예린, 파이브백이네요. 무스타피, 다비드 루이즈, 가브리엘, 티어니, 세바요스 파티가 중원을 맡고 있고요.
Central defence. Thomas Partey starts alongside Dani Ceballos in the centre of the park.
윌리안, 오바메양, 마르티넬리 이렇게 선발을 짜왔네요.
And leading the attack today is Pierre-Emerick Aubameyang.
자, 오랜만에 가레스 베일 리그에서 경기를 치릅니다. 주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해리케인 패스 좋고요. 여기서 아이고 너무 꺾었다 야. 호이베이르 여기 시소코에게 또 접고, 아 까비. 야, 이거 잡아냈는데 다시 한번. 그렇지 그렇지 델레알리. 아, 손흥민 이거 이걸 한번 받아줄 수 있나요, 손흥민? <laughs> 아니, 가레스 베일 크로스 성공률이 미쳤습니다 진짜. 자, 우리가 그려놨던 견적대로 가고 있어요. 손흥민 벌써 리그 일 호 골.
Pierre-Emerick Aubameyang.
파티. 다시 오바메양. 와, 진짜 오바메양은 와 미쳤다. 이 오바메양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파티가 침투하는 오바메양을 한 번 해보고 와, 오바메양 왼발로 그냥 진짜 뭐 생각도 안 하고 때려버려요. 근데 너무나 정확하고요. 아이고, 요리스 겨드랑이 사이로 골이 지나가 버립니다. 아스날 만만치 않네요. 일 대 일. 오바메양.
Looking for that final pass, looking for the goal that would put them ahead.
어.
Pressure exerted, but he keeps the ball.
어. 안 돼! 안 돼! 그렇지. 오. 아이고, 다시 한번 델레알리 잡았어요. 여기. 너무 좋고. 아, 좀 답답합니다. 경기가 조금 생각했던 것처럼 안 돼요. 그러면은 크로스지. 그러면은 크로스지.
Nope.
아, 추가 시간 일 분에. 자, 너무 좋은 기회 맞이하는 아스널 다 뚫렸고 페널티박스 안까지 마르티넬리. 나이스. 아, 토트넘과 아스날. 아니, 친선 경기 너무 잘 돼가지고 아스날 경기도 좀 쉽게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좀 자만을 했는데 일 대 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안필드에서 펼쳐지는 리버풀과의 경기고요. 지난 경기 아스날 경기는 아쉽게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는데, 예, 달글시 이번 경기에서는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Possibilities inside the box.
베날둠, 피르미뉴. 와! 야, 이거 피르미뉴, 와! 슈팅이 기가 막히게 들어갔고요. 자, 일단 골대, 골대에 막히면서 다행히도 위기 넘기는 토트넘. 피르미뉴, 리버풀의 역습, 크로스오버, 핸더슨. 아, 미쳤다, 진짜. <laughs> 너무 잘해.
Well, as we can see again here, he knows exactly what he's doing and beats all the defenders
피르미뉴 패스와 여기서 바이날둠이 다시 cutback. 와, 무슨 물 흐르듯이 핸더슨, 피르미뉴, 그리고 바이날둠이 골을 만들어내네요.
easiest tap in Lovely stuff.
알더웨이럴트, 시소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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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다. 그렇지, 해리케인. 공간 많아요. 이걸 손흥민이! 진짜 미쳤다. 뭐라고 해야죠? 바이시클 킥이라 해야 되나요? 와,
Play and the ball over the top is an absolute beauty. And it's all about the time he allows himself
미쳤다 진짜. 손흥민.
for the ball to
여기서 와, 왼발로 그냥 외발 턴하듯이
Well, it's not easy being a manager, and that's why.
bicycle kick 성공시키면서 벌써 리그 이 호 골 넣는 손흥민입니다. 자, 측면 연결해주고 다시 한번. 좋아요. 이거 완전 기회죠. 아래 손흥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아, 아이고, 이걸 못 잡아내면서
For what will be a goal.
오리에 너무 좋았고. 아, 베일 너무 빠릅니다. 베일 살아있다. 한번 접어주고
Premier League action coming up. It's Liverpool facing West Bromwich Albion.
다시 오리에 쪽으로.
Yeah, Derek, should be a great atmosphere there. It's one I would be tuning in for if I wasn't there with you.
각 좋은데요? 각 좋은데요? 아,
Encouraging move from Liverpool.
자, 마네에게 연결이 됐어요. 페널티 박스 안에서 마네. 다시 파비뉴! 오! 야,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Should have put his place in straight through the ball. Sometimes
파비뉴가 바로, 아니, 피르미뉴가 바로 연결을 해봤는데. 베이르? 로셀소 좋아요. 그렇지! 와, 한 번에 뚫어냈고. 자, 손흥민 체크하고. 손흥민이 없으면 그냥, 그렇지! 가레스 베일. 아, 여기서 뚫고 가는 반다이크를 그냥 냅다 뚫어버렸습니다.
again, oh, it's so sweetly hit.
완전히 뚫어버렸고,
Absolutely brilliant.
손흥민은 너무 뒤에 있었기 때문에 가레스 베일이 직접 해결을 했어요.
핸더슨, 피르미뉴
Still trailing, but they're upping the pressure.
좋아요. 아, 자, 다시 한번 공격하면서 피르미뉴가, 와, 진짜 피르미뉴 미쳤다. 왜 이렇게 잘하죠?
Well, what a chance for an equaliser, Derek. At this level, you don't get many chances.
슈팅 템포가 엄청 빠릅니다. 피르미뉴. 가자 가자. 자, 손흥민에게 완전 대박. 자, 이거 업사이드 아니면 손흥민 직접 한번. 아!
And danger still. They react.
그렇지.
There goes the final whistle.
자, 두 경기 만에 리그 첫 승 거두는 토트넘.
Because they get the three points.
손흥민이 또 골을 넣으면서 손흥민 득점왕 페이스 지금 좋고요.
Well, it was tight, wasn't it? Just done enough in the end, I suppose. Deserved.
맨유가 브라이튼을 사 대 일, 맨시티가 또 이 대 영. 토트넘은 현재 일 승 일 무를 거두면서 승점 사 점으로 리그 팔 위이고요. 맨유, 레스터, 웨스트햄, 맨시티가 각각 이 승씩 거두면서 일, 이, 삼, 사 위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개막전에서 아스날과의 경기는 아쉽게 무승부를 거뒀는데 리버풀을 격파를 하면서 일단은 토트넘 경기 분위기가 좋고요. 또 하나 좋은 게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두 골을 넣어가지고 득점왕 경쟁에서 조금 약간 기분 좋은 출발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가레스 베일은 한 골 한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을 했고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경기에는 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